요즘은 세상 참 많이 변했죠. TV만 켜면 내가 보고 싶은 방송을 마음껏 볼 수 있고, 더 나아가 스마트폰만 있으면 언제 어디서든 원하는 영상을 시청할 수 있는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손가락 하나만 움직이면 전 세계의 다양한 콘텐츠들이 내 손안에 펼쳐지니 그야말로 미디어의 홍수 속에서 헤엄치고 있는 느낌입니다. 불과 몇십 년 전만 해도 상상하기 어려웠던 일들이 이제는 일상이 되었습니다. 고화질의 화면과 생생한 음향, 그리고 실시간으로 업데이트되는 무궁무진한 정보의 바닷속에서 우리는 살아가고 있는 것이죠. 언제 어디서든 원하는 정보를 얻고 원하는 엔터테인먼트를 즐길 수 있는 이 환경은 분명 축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제가 어린 시절을 보냈던 그때는 사정이 지금과는 완전히 달랐습니다. 지금의 풍요로운 미디어 환경을 떠올리면 거의 상상하기 어려울 만큼 미디어 인프라가 열악했던 시기였습니다. 제 또래 친구들은 물론이고 한두 세대 위의 어르신들도 공감하실 이야기일 겁니다. 당시에는 텔레비전이라는 존재 자체가 매우 귀한 것이었습니다. 동네 전체를 통틀어도 텔레비전이라고는 흑백 TV가 단 한 대뿐이었습니다. 그것도 최신식 컬러 TV는 꿈도 꿀 수 없었던 오직 흑과 백의 명암으로만 세상을 보여주는 아날로그 방식의 흑백 TV였죠. 마치 살아있는 그림책처럼 흑백의 이미지들이 움직이는 모습은 그 자체로 마법 같았습니다. 심지어 그 한 대의 TV마저도 누구의 집에나 있었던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 시대의 텔레비전은 단순한 가전제품이 아니라 동네 사람들에게는 마치 마법 상자처럼 느껴지는 특별한 의미를 지닌 존재였습니다. 그 흑백 TV를 소유한 집은 동네에서 가장 잘 살던 부잣집이었습니다. 고풍스러운 기와집에 넓은 마당까지 갖춘 누가 봐도 부러워할 만한 으리으리한 집이었죠. 그 집은 동네의 중심이었고 모든 이야기가 시작되는 곳이었습니다. 해가 뉘엿뉘엿 서산으로 넘어가고 저녁이 되면 동네 사람들은 약속이라도 한 듯 자연스럽게 그 부잣집 마당으로 하나둘 모여들었습니다. 아이들은 저녁밥을 먹다 말고 서둘러 숟가락을 놓았고 어른들도 그날의 고된 농사일이나 힘든 노동으로 쌓인 피로를 잊은 채 설레는 표정으로 마당 한쪽에 소중하게 마련된 TV 앞으로 옹기종기 모여들었죠. 특히 김일 선수의 레슬링 경기가 있는 날이면 그 풍경은 더욱 장관을 이뤘습니다. 평소에도 북적이던 마당이 그날만큼은 발 디딜 틈 없이 사람들로 가득 찼습니다. 온 동네 사람들이 마치 거대한 하나의 생명체처럼 숨죽이며 그 작은 흑백 화면 앞에 옹기종기 모여 앉았습니다.
어떤 이는 돗자리를 펴고 앉고 어떤 이는 맨 땅에 앉아서도 아랑곳하지 않았습니다. 모두의 시선은 오직 그 작은 화면에 고정되어 있었죠. 그 작은 화면이 동네 사람들의 유일한 오락이자 세상과의 소통 창구였던 셈입니다. 텔레비전이라는 창을 통해 세상 밖의 소식과 감동을 접했던 것이죠. 온 동네가 하나의 공동체가 되어 같은 시간에 같은 곳에 모여 같은 것을 보며 울고 웃던 참으로 순수하고 아름다운 시절의 모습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렇게 귀한 TV를 그냥 들어가서 볼 수 있었던 건 아니었습니다. 부잣집이라고는 해도 마냥 너그러운 마음으로 모든 사람들을 받아들일 수는 없었겠죠. 특히 호기심 많고 장난기 넘치는 아이들에게는 나름의 규칙이 필요했습니다. 그래서 TV 주인집에서는 아이들에게 아주 특별한 조건을 걸었습니다. 마치 비밀 암호처럼 들리던 그 조건은 바로 이것이었습니다. 개구리 잡아오면 들어와서 봐라. 처음에는 의아했습니다. 왜 하필 개구리일까? 다른 것도 아니고 왜 꼭 개구리여야만 할까? 어른들의 대화를 엿듣거나 주인집 아저씨 아주머니에게 직접 물어보기도 하면서 나중에야 알게 된 사실은 그 집에서는 소를 키웠는데 그 소에게 먹일 개구리가 필요했던 것이었습니다. 개구리가 소의 영양 간식이었던 셈이죠. 지금 생각하면 꽤나 기발하고 실용적인 아이디어였지만 그 당시 어린 저에게는 TV를 보기 위한 통과 의례이자 반드시 수행해야 할 숙명과도 같은 미션이었습니다. 어떤 날은 개구리가 너무 없어서 발을 동동 구르기도 했고 어떤 날은 큰 개구리를 잡아 의기양양하게 들어가기도 했습니다. 그 개구리 한 마리 한 마리가 곧 TV 시청의 대가였으니 아이들에게는 개구리 잡기가 단순한 놀이가 아닌 생존을 위한 중요한 임무처럼 느껴졌습니다. 그래서 저희 같은 아이들은 해질녘 저녁놀이 하늘을 붉게 물들일 때면 지체할 틈도 없이 논두렁으로 쏜살같이 달려나갔습니다. 이미 마음은 저 멀리 논두렁의 축축한 진흙밭과 물웅덩이에 가 닿아 있었습니다. 텔레비전을 볼 수 있다는 설렘과 기대감에 발걸음은 더욱 빨라졌죠. 바지를 허벅지까지 걷어붙이고 망설임 없이 논두렁에 발을 담갔습니다. 차가운 물과 미끈거리는 진흙의 감촉이 발가락 사이로 느껴졌지만 그런 것쯤은 아무렇지도 않았습니다. 맨손으로 때로는 어둠을 밝혀줄 손전등을 들고 미끈거리는 개구리를 잡기 시작했습니다. 개구리가 어디 숨어 있을지 예측하며 논두렁 구석구석 풀뿌리 사이사이 웅덩이 가장자리까지 샅샅이 뒤졌습니다. 손전등 빛에 반사되어 번뜩이는 개구리의 눈을 찾아 헤매는 동안 시간이 가는 줄도 몰랐습니다.
차가운 물속에서 개구리를 찾아 헤매는 동안 발은 시렸지만 TV를 볼 수 있다는 생각에 추위도 잊은 채 열중했습니다. 개구리가 나타나면 재빨리 손을 뻗어 움켜쥐었고 미끄러워 놓치기라도 할까봐 두 손으로 꽉 잡았습니다. 어떤 날은 개구리를 잡다가 논두렁에 미끄러져 옷이 진흙투성이가 되기도 했지만 그마저도 즐거운 추억이었습니다. 주머니 속에서 꿈틀거리는 개구리를 꼭 쥐고 그 부잣집 마당으로 들어설 때의 그 뿌듯함이란, 그 감각은 아직도 제 손끝에 생생하게 남아있는 듯합니다. 마치 세상의 모든 것을 다 가진 듯한 기분이었습니다. 축축하고 미끈거리는 개구리의 감촉이 손안에 생생하게 느껴졌지만 그 감촉은 곧 TV를 볼 수 있다는 희망의 감촉으로 변했습니다. 개구리 한 마리 한 마리가 곧 TV 입장권이었던 셈이죠. 그 시절에는 돈으로 살 수 없는 오직 노력과 땀방울로만 얻을 수 있는 귀한 입장권이었습니다. 힘들게 잡은 개구리를 주인집 아주머니께 건네고 마당 안으로 들어서는 순간 아이들의 얼굴에는 환한 미소가 번졌습니다. 마침내 꿈에 그리던 TV를 볼 수 있게 되었다는 기쁨이었습니다. 그렇게 어렵게 얻은 입장권으로 드디어 텔레비전 앞에 앉으면 작은 흑백 화면 속에서 우리의 영웅 김일 선수가 링 위에 위풍당당하게 등장합니다. 그의 등장은 마치 고대 영웅의 개선 행진처럼 느껴졌습니다. 순간 마당을 가득 메운 동네 어른들과 아이들이 일제히 한 목소리로 외쳤습니다. 와, 김일이다! 그 외침 속에는 단순히 한 인물을 환호하는 것을 넘어선 깊은 존경과 뜨거운 환호, 그리고 간절한 염원이 담겨 있었습니다. 텔레비전이라는 매체를 통해 처음 접하는 스포츠 스타에 대한 열광적인 반응이었습니다. 경기가 시작되면 모두가 하나가 되었습니다. 나이도 성별도 사회적 지위도 개인적인 고민도 모두 잊은 채 오직 김일 선수의 경기에만 집중했습니다. 세상의 모든 시름과 걱정은 잠시 잊혀지고 오직 링 위에서 펼쳐지는 치열한 경기에만 몰입했습니다. 어른들은 주먹을 움켜쥐고 눌러라. 그렇지, 이겨라. 하고 목청껏 외쳤고 아이들은 눈이 휘둥그레져 와 진짜 세다 하며 어른들의 외침을 따라 외쳤습니다. 작은 흑백 화면 속의 김일 선수는 그저 한 명의 레슬러가 아니었습니다. 그는 우리 모두의 영웅이었고 불굴의 용기와 희망을 상징하는 존재였습니다. 그의 경기를 보며 우리는 일상의 고단함과 삶의 무게를 잠시 잊고 잠시나마 뜨거운 열정과 희망을 느꼈습니다.
그의 파워풀한 기술 하나하나에 온 동네 사람들이 숨을 죽였고 그의 승리는 곧 우리 모두의 승리처럼 느껴졌습니다. 김일 선수가 승리할 때면 온 동네가 떠나갈 듯 환호했고 그의 승리는 곧 우리 모두의 승리처럼 느껴졌습니다. 그의 승리는 당시 힘들었던 시절을 살아가던 우리에게 큰 위안과 용기를 주었습니다. 우리도 할 수 있다는 무언의 메시지를 전해주는 듯 했습니다. 돌이켜보면 참 소박하고 정겨운 시절이었습니다. 지금의 시점에서 보면 꽤나 궁핍하고 불편했을지 모릅니다. 하지만 그 당시 우리에게는 부족함이 없었습니다. 텔레비전을 보기 위해 개구리를 잡아야 했던 어린 시절의 추억은 지금은 상상조차 하기 어려운 일입니다. 디지털 시대에 사는 요즘 아이들에게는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먼 옛날 이야기처럼 들릴 수도 있겠죠. 그들에게 개구리 입장권이라는 말은 동화 속 이야기처럼 들릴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그때는 그것마저도 즐거웠고 온 동네 사람들이 함께 모여 텔레비전을 보며 웃고 울었기에 더욱 특별했습니다. 개구리를 잡는 수고로움조차도 함께하는 기쁨을 위한 과정이었으니까요. 그 과정 속에서 우리는 공동체의 소중함과 함께하는 즐거움을 자연스럽게 배웠습니다. 서로 도와 개구리를 잡고 함께 응원하며 유대감을 쌓았습니다. 지금은 버튼 하나만 누르면 수많은 방송 채널이 쏟아져 나오고 전 세계의 콘텐츠가 손안에 펼쳐지는 시대입니다. 원하는 것을 언제든 어디서든 볼 수 있는 편리함이 당연해졌죠. 영화나 드라마, 스포츠 중계 등 모든 콘텐츠가 내 손안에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가끔 생각합니다. 과연 그때 그 시절의 특별한 공동체 의식과 뜨거운 열정을 다시 느낄 수 있을까 하고요. 각자의 집에서 혼자 즐기는 미디어 소비가 늘어나는 요즘, 그때처럼 온 동네 사람들이 한자리에 모여 같은 감정을 공유하는 경험은 찾아보기 힘들어졌습니다. 그 시절 작은 흑백 텔레비전 앞에 옹기종기 모여 앉아 김일 선수를 응원하며 함께 웃고 함께 소리치고 함께 분노하고 함께 기뻐했던 그 시간들, 개구리를 잡아 입장권을 얻었던 그 소박하지만 열정 가득했던 추억은 제 인생에서 가장 빛나던 한 장면으로 영원히 기억될 것입니다. 물질적으로는 풍요롭지 못했지만 사람들과의 정과 함께하는 즐거움이 넘쳐났던 그 시절이 오늘날의 저를 있게 한 소중한 자양분이 되었다고 생각합니다. 그 시절의 경험은 제게 인내심과 도전 정신, 그리고 공동체의 중요성을 가르쳐 주었습니다.
개구리 잡는 법을 배우고 끈기 있게 목표를 추구했던 경험은 제 삶의 작은 성공 경험들이 되었고, 이는 훗날 제가 어떤 어려움에 부딪혔을 때도 포기하지 않고 도전할 수 있는 밑거름이 되었습니다. 또한 온 동네 사람들이 함께 모여 웃고 떠들던 그 시간들은 제게 사람들과 어울리는 법, 타인의 감정을 이해하고 공감하는 법을 알려주었습니다. 흑백 TV 앞에서 함께 울고 웃으며 쌓았던 유대감은 어떤 화려한 경험보다도 값진 것이었습니다. 비록 시대는 변하고 기술은 발전했지만 그 시절의 순수하고 아름다운 공동체 의식과 따뜻한 인간미는 결코 잊을 수 없는 추억으로 남아있습니다. 아마 앞으로도 저는 김일 선수의 이름을 들을 때마다, 그리고 여름밤 개구리 소리가 들릴 때마다 그 마당에 모여 환호하던 어린 시절의 제 모습을 떠올릴 것입니다. 그리고 지금 이 순간에도 그때의 그 뜨거운 열정과 순수함을 다시금 느껴보고 싶다는 작은 소망을 품게 됩니다. 이처럼 작은 흑백 TV와 개구리 몇 마리가 만들어낸 추억은 단순한 옛 이야기가 아니라 제 삶의 방향을 제시하고 제가 어떤 사람으로 성장했는지를 보여주는 소중한 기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지금의 아이들이 겪는 경험과는 비교할 수 없는 오직 그 시절에만 존재했던 특별한 시간들이었습니다.